안녕하세요. 미엔 교육연구소 정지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시작되고 벌써 이월에 접어들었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올해 입시를 슬슬 준비하는 시기가 되었는데요. 고일, 이부터 고삼 N수생들까지 이미 뭐 저와 입시를 대비해온 학생들도 많지만 미리 대비를 하고 있거나 또는 앞으로 대비해야 하는 학생들 모두를 위해서 올해 입시를 예측하고 반드시 준비해야 할 사항들에 대해서 이야기해서 합격 전략을 잘 세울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천이십사 학년도의 가장 큰 변화이자 입시를 좌우할 두 가지 주제에 대해서 다뤄보겠는데요. 자, 이 시간에는 첫 번째 주제로 이천이십사 학생부의 변화, 어, 전형을 알아야 합격한다 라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의 변화, 전형을 알아야 합격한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온 이유가 이천이십사 학년도 특히 수시 전형에서의 가장 큰 변화가 바로 학생부 변화라고 할 수가 있겠죠. 제가 해마다 뭐 홍대를 비롯한 미대 비실기 전형의 합격 전략은 매번 다루고 있지만 올해 같은 경우에는 어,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반드시 분석해 보아야 할 핫 키워드가 바로 학생부 변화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대입 전형 및 서류 평가에서의 변화 양상을 알아보고 그에 따라 또 우리 합격 전략도 이전과는 달라져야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가장 먼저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생부 기록 간소화와 대입 반영의 축소, 이 부분 자체는 이미 뭐 이천십구 년도에 미리 예고를 했었던 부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천이십사 학년도 올해 입시를 치른 학생들은 그 부분에 대해서 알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막연하게 알고 있는 부분이 있고 그것이 대학 입시에 어떻게 적용되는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모르는 그런 경우들이 있어서 오늘은 자세하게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생부 기록과 반영 자체가 좀 줄어들었다, 축소되었다라는 이야기들을 이제 계속 들어왔을 텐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막연하게 학생부 기록이 줄었다, 반영된 부분이 많이 없어졌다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는 아, 그러면 앞으로는 학생부에 조금 소홀해도 괜찮겠구나, 또는 학생부에 들어갈 활동을 뭐 이제 안 해도 되겠구나, 이런 오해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 이유를 학생부 변화의 세 가지 요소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의 세 가지 변화 요소를 크게 미기재 부분, 그리고 미반영 부분, 그리고 그대로 기록되고 반영되는 강화되어야 될 부분으로 제가 나눠봤는데, 첫 번째 미기재 부분이라는 것은 방과후 활동, 그리고 청소년 단체 활동, 그리고 소논문 활동인데, 그 부분은 이미 올해부터가 아니라 이전부터 기록 자체가 되어 있지 않은 거예요. 학생부에 기록이 안 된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활동을 안 해도 된다는 것이죠. 기록도 되지 않고 당연히 평가 요소로서 대입에 반영되지도 않기 때문에 그 부분은 더 이상 여러분들이 할 필요가 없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자, 미반영 부분이 있어요. 반영되지 않는다는 뜻인데 반영되지는 않지만 기록은 된다는 뜻입니다. 학생부에. 그러니까 기록이 되어진다는 것인데 반영은 안 된다? 그럼 여러분들이 거기서 헷갈릴 수 있죠. 그러면 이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활동을. 그 활동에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수상 경력, 그러니까 교내 수상 경력들이죠. 그리고 어, 자율 동아리. 동아리 중에서는 이제 정규 동아리 있고 자율 동아리가 있는데 자율 동아리가 반영이 안 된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봉사활동 중에서도 개인 봉사활동, 학교 자체에서 시행하는 봉사활동은 당연히 반영이 된다는 거겠죠. 그리고 이제 진로 희망 분야, 앞으로 내가 어떤 진로로 갈 것인가. 예를 들어서 뭐 디자인 계열 친구들은 뭐 시각 디자인, 뭐 산업 디자인, 뭐 패션 디자인 이쪽으로 진로 분야를 쓰게 되어 있었는데 그것은 기록은 되지만 또 반영되지 않는 부분으로 분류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독서 활동 있죠. 자, 열심히 책 읽어서 그 전년도까지는 이제 학생부 기록도 하고 반영도 했던 부분인데 독서 활동조차도 지금 반영되지 않는 부분으로 분류가 됐고, 그 외에도 뭐 영재 교육이라든지 발명 교육 이런 것들도 미반영 분야로 분류가 됐어요. 그러면 이렇게 많은 부분이 미반영 부분으로 분류가 됐는데 그러면은 반영되지 않으니까 하지 않아도 되겠네요 라고 단순히 생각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것이죠. 자, 왜 그러냐? 기록은 되어 있어요. 대입 반영이 될 때 학생부가 이제 자동으로 제출이 됩니다. 자, 그때 블라인드 처리가 된다는 거예요. 미반영 부분은. 그래서 블라인드 처리된 채로 입학처에 들어가기 때문에 입학처 사람들뿐만 아니라 대학 입시에 관련된 모든 시스템 속에서 이제 그 내용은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죠. 자, 그럼 보이지 않으니까 하지 않아도 되느냐? 그게 아니란 이유는 여러분들 미대 지원할 때 자기소개서는 미대뿐만 아니라 모든 대학에서 올해부터는 다 없어졌습니다. 자기소개서는 폐지가 됐지만 활동 보고서를 써야 되는 학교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홍익대, 고려대, 이화여대 들이 있고, 이 학교를 포함해서 또 어, 활동 보고서는 없다 하더라도 면접을 보는 대학들이 있죠. 면접 보는 대학에서는 전공적성과 관련된 질문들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럴 때 활동 보고서에 써야 되는 내용이나 면접에서 여러분들이 대답해야 되는 그런 내용 속에서 미반영되는 부분들이 전공적성을 표현할 수 있는, 나타낼 수 있는, 그리고 평가받을 수 있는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한다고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기록이 되는 것 자체는 중요하지 않지만, 그리고 반영이 되는 것도 아니지만 실질적으로 그 활동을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보고서나 면접에 어떤 대응할 수 있는, 대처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작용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말하면 미반영 부분도 그대로 남아서 유지돼서 반영되는 부분과 함께 활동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거를 이제 강조드리려고 했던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강화돼야 되는 부분인데 이것은 기록도 되고 반영도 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뭐가 있느냐, 교과, 그건 이제 내신 등급이 되겠죠. 그리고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그죠? 세특이라고 부르는 것, 그리고 창의적 체험 활동, 창체 활동, 그리고 그 안에서 이제 정규 동아리. 아까 전에 자율 동아리는 반영되지 않는 부분이지만 정규 동아리는 그대로 반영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이라고 해서 학생부 가장 마지막 페이지에 각 학년별로 담임 선생님께서 써주시는 그런 평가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그대로 기록도 되고 대입에 반영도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신경 쓰셔야 되고, 이전에도 뭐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었지만 지금은 기재되지 않는 부분, 반영되지 않은 부분이 이제 많아졌기 때문에 그대로 남아서 반영되는 이런 부분은 더 강화가 돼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전보다 기록에 훨씬 더 심혈을 기울여서 하셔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학생부가 덜 중요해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남아있는 부분은 더 강화시켜서 기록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제가 뭐 언급드렸던 홍대, 이대, 고대 요 세 개 대학에 지원하는 학생들만 학생부 기록 반영이 필요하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학생부 전형 자체에서 학생부는 계속적으로 평가 요소로서 중요하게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록이 축소되었을 뿐이지 반영 자체의 어떤 중요도가 축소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반드시 명심하시고 학생부 관리를 지속적으로 잘 해가셔야 되겠습니다. 네, 이 시간에는 여기까지 이야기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두 번째 주제인 홍대가 변했다에 대한 여러분들의 궁금증 그리고 반드시 알아야 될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